이번 영상은 미착정산에서 정산 처리를 할 때 미입고되어 정산 처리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는 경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. 미착정산은 구매입고가 전량 완료된 데이터만 가능합니다. 통관 수량에 비해 한 개라도 입고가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미착정산 처리가 불가능합니다. 통관 수량만큼 입고 의뢰 등록과 구매입고 등록 진행을 완료하고 나면 미착정산에서 정상적으로 정산 처리가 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